데일리 브리핑.
네, 매주 목요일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퀀텀 F&A 최훈화 대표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틀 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시장의 이 예상을 깬 1월의 노동시장 지표에 대해서 약간 본인도 이렇게까지 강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않았다라고 밝히면서 당분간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해야 할 것이 아닌가 이런 이제 이 발언을 하셨습니다. 또 다른 뭐 연준 이사들도 그렇고 이 매파 발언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파월 의장의 이제 지난번 인터뷰 얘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지난 수요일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발표 이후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내용에 우리가 잘 해석을 하면 그 당시 때 매파의 기조를 벗어난 게 아니었다는 점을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네. 음.
음음.
그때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분명히 지금 인플레이션이 이제 수그러드는 그런 것이 시작되는 것 같다라는 그런 발언을 했고, 이제 이것 때문에 상당히 이제 앞으로 분위기가 좀 긴축을 완화하는 거 아니냐는 쪽에 해석을 낳게 됐고, 두 번째 얘기가 중요한데, 시장에서는, 금융시장에서는 계속 인플레이션이 이제 약화되기 때문에 긴축 정책을 빨리 완화하지 않겠냐는 기대를 하고 있고, 우리 연준은, 그러니까 우리 파월 의장 입장에서 보면 우리 연준은 그런 입장이 아니다. 이것이 서로 다른데 연준의 입장이 틀렸을 수도 있다. 라는 얘기, 이런 발언을 했던 거예요.
네, 네, 네.
음음.
그러니까 잘 저희가 해석을 하면 그 당시 때도 저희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파월 의장의 얘기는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맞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 봐서 뭐 시장이 또 맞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
어허.
그렇게 되면은 그때 가서 시장이 맞는 걸로 판정이 되면 우리가 그때 가서 또 거기에 맞춰서 이제 긴축 정책을 완화하겠다.
어허.
이런 입장이라고 종합적인 해석을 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런 얘기인 건데, 그러다가 이제 금요일 날 상당히 충격적인 발표가 나온 거죠.
아하, 아하.
이제 금요일 노동부에 발표한 고용 증가가 뭐 한 20만 대를 예상했는데 50만이 넘어가지고
글쎄 말이죠.
네.
이거 뭐 마치 큰 일이 난 거 아니냐라는 걸 했는데, 이 숫자의 규모에 대해서는 이제 연준에서도 상당히 좀 놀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놀랐 점은 있는데, 그 뉴욕의 이제 그 윌리엄스 지역 뉴욕 지역 총재가 어제 그 월스트리트저널하고 인터뷰한 것이 그런 분위기를 잘 보여주는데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음.
금요일에 약간 놀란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거 하나 때문에 고용시장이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다.
어허, 어허,
음음.
전반적으로 고용시장의 여러 지표들이 다 강하다, 아직도.
네.
예를 든 게 뭐였냐면은 그 구인 수요, 사람을 찾는다는 그 광고라든지 그 찾는 사람들 수요가 예상 밖으로 이것도 올라갔었어요.
아,
음음.
그래서 지금 1,100만 명 정도의 이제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이 뭐 오늘도 발표됐지만 올랐다고는 해도 역사적으로 상당히 낮은 수준이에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고용 지표 중에서 상당히 그 연준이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자발적 퇴직자입니다. 그러니까 해고를 당했다든지 이런 게 아니고 스스로 회사를 그만두는 사람의 수준이 역사적 평균보다는 높아요, 지금도.
음음.
어허,
이 말은 뭐냐면 아직도 더 좋은 조건의 회사로 이 스카우트해서 가는 일이 꽤 많다는 얘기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연준에서는 볼 때는 고용시장은 강하다. 근데 지난 금요일 날에 고용 증가의 발표가 상당히 충격적으로 많았다 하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하나의 발표 때문에 우리가 고용시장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는 건 아니다.
음음.
이런 얘기를 계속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어허,
그런데 이제 그 금요일 날의 숫자가 나오다 보니까 우리 생각에 더 맞는 것 같다. 이제 이런 정도의 발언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음.
그래서
네네.
음,
연준 위원들이 거의 다 동의하고 있는 것은 이제 정리하면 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의 정점은 지난 것 같다라는 데 대해서는 거의 다 동의를 하고 있어요,
음음.
음, 네.
위원들이. 그러나 아직도 2%대까지 가려면 갈 길이 멀다. 여기에 대해서
멀다.
음음.
파월 의장은 아주 멀다 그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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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윌리엄스 뉴욕 총재는 갈 길이 그냥 멀다라고만 얘기했는데 어쨌든 아주 먼지 뭐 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먼 건 사실이다 걸 할 수 있고, 여기에 가장 그 큰 이유는 이렇게 됩니다. 지금 미국 경제를 성장을 이끌고 있는 부문은 지금 서비스 부문이에요.
음음.
근데 이 서비스 부문에는 원가의 가장 큰 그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인건비 부분이고, 그리고 이쪽 부문에 지금 사람들이 상당히 부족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앞으로도 잠재적으로 서비스 부문의 인력이 부족한 것 때문에 이쪽에서는 계속 고용에 따른 비용이 올라간다. 즉 인건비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서비스 쪽이 미국 경제 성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계속 그 고용 수요가 늘어난다고 하면 인건비 상승이 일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그 인플레이션을 잠재울 때까지는 상당한 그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또 그렇게 되니까 연준에서는 서비스 쪽에서의 수요를 좀 줄일 필요가 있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긴축을 계속해서 이 서비스 쪽의 수요도 소비도 좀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자, 그런데 말이에요. 디즈니도 오늘 뭐 7,000명 인력을 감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또 대기업의 대규모 인력 감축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서비스업 쪽에서는 고용 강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이게 너무나 상반된 그런 상황인데 이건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몇 가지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네.
상당히 지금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고 계실 수 있는 부분인데 경제를 추적하시면 첫째는 그 대형 테크 기업들이 지금 고용 숫자를 줄이고 있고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데 거기 보시면은 뭐 숫자가 깜짝 놀랄만 하죠.
예.
뭐 18,000명, 아마존 같은 경우는 18,000명 이렇게 그러니까 18,000, 뭐 몇천 이러니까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요.
네네. 네.
지금 그 비전문 서비스업에서 고용이 늘어나는 것에 비하면 아주 적은 숫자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왜 그 매스컴, 요즘 매스컴이라는 단어 거의 안 쓰죠. 뭐 미디어 이렇게 늘 하는데 하여튼 미디어를 통해서 발표되는 것들은 대형 회사들이기 때문에 그게 그 spotlight를 받아서 알려지니까 굉장히 큰 것 같지만
예. 네.
<laughs> 아,
지금 spotlight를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뭐 조그마한 호텔, 모텔이라든지
예.
네.
식당이라든지 이런 쪽의 고용 얘기는 신문에 안 나오거든요. 뉴스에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것을 그런 점에서 좀 중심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대형 테크 회사들이 다 발표해봐야 뭐 합쳐봐야 20만 명 이 정도 해고 수준이거든요.
네.
근데 그에 비해서 뭐 지금 숙박업 같은 경우는 아직도 팬데믹 이전에 비하면 거의 한 65만 명의 그 인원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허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은 양쪽으로 볼 때, 그러니까 인원 전체적인 인원으로 볼 때는 저희들이 뉴스에 어떤 그 관심을 받는 부분에서 많이 발표되니까 이제 상당히 해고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지만 고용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도 좀 감안하면은 이제 그래서 지금 그렇게까지 실업률이 더 오히려 낮아지고 있다든가 아니면 고용이 늘고 있다든가 이제 이런 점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하, 아,
또 한 가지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대형 테크 쪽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해고가 되는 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 다 전문인들이에요, 대부분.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분들은 대형 회사에 있었다 그러면요, 그 다음에 세컨 티어의 회사들에서 다 환영받는 인력들이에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거기서 해고됐다고 해서 바로 집에 들어 앉아가지고 뭐 실업수당 받고 이렇게 상당히 힘든 삶을 사신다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분들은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그동안에 아주 좋은 회사에서 큰 좋은 회사에 일했지만 뭐 조금 낮은 회사 가서 일하면 어떠냐.
음음. 음.
그리고 지금 이 세컨 티어에 있는 회사들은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아직.
네.
네, 네, 네.
이제 그런 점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연준에서도 보는 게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네.
이게 어떤 대형 테크 회사들이나 뭐 디즈니 같이 큰 회사들이 이렇게 고용을 줄인다고 해도 다 이쪽에 있는 분들은 어디 가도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음음. 음.
네, 네.
그쪽만 보고 있어서는 아직 전체 고용 시장을 얘기하기에는 좀 이렇게 대표성이 부족하다, 이런 그 점을 감안을 하면은 좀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은 긴축 정책의 조기 종료는 좀 더 멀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맞는 얘기입니까?
<laughs>
네, 그게 맞는 말씀이고요.
어,
멀어졌다고 하는 것을 어느 시각에서 보냐에 따른 건데, 좀 더 멀어졌다는 시각은 시장에서 기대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좀 더 멀어진 거고요.
어,
음음.
네, 네.
연준의 입장에서는 똑같다는 얘기예요.
어허.
음.
연준은 한 번도 줄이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빨리 당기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맞네요. <laughs> 네네.
그래서 그 <laughs> 이번 주에 있었던 여러 연준의 그 위원들의 발언을 보시면 우리는 우리가 가던 길을 그대로 가겠다는 게 기조예요. 그분들의 발언들이.
음음.
그러나 시장은 자꾸 연준이 지금 좀 너무 더딘데, 아니면 시장 상황을 잘 모르고 아직도 좀 너무 오랫동안 긴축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기대감이 계속 있어 오고 있다. 그래서 그러한 시장의 기대치에 비하면 지금 긴축 기조의 완화가 좀 멀어지지 않았냐, 늘어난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연준은 지금 일관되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우리는 우리가 원래 정해진 코스로 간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정해진 코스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불변의 원칙이 아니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2024년까지는 이자를 절대로 안 내릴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laughs> 네.
본인들의 예상으로 볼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알겠어요.
한 2024년까지는 이자율을 고점에서 머물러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러면 고점이 언제 가면 끝날 거냐 이런 데 대한 또 얘기했는데 보통 지금 현재 5에서 5.5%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
음음.
네, 네.
음흠.
그러면 지금 올해 이제 3월과 5월에 올라가면 뭐 5.25 이렇게 되겠지만은 그 이후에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더 있을 수 있게 되고 이제
음흠.
음,
그런 상태가 유지가 되는데 그 고점에 올라간 이후에 얼마나 오랫동안 그 상태에 머물 거냐에 있어서도 지금으로 봐서는 그 이후에도 한 적어도 1년 정도는 그 상태에서 머무를 것 같다라는 얘기인데,
네.
음,
근데 그 다음에 하는 얘기에 귀를 기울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언제나 data dependent한다. 그러니까
음흠.
음,
그 이후에 나오는 데이터를 계속 보면 우리의 입장이나 방향을 수정할 수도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우리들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연준이 얘기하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이것을 guidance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제 이 얘기인데요.
음흠.
이게 보통 우리 청취자분들이 들으실 때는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연준의 정책에서는 굉장한 차이예요. 예전에
네.
음.
그 그린스펀 의장 때까지는 연준은 항상 guidance를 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할 거다.
네네.
그러면
음흠.
어,
그 상태로 가는 거예요.
예.
어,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그것을 저희들이 forward guidance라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음,
실제 시장 상황이 나빠지는데도 고금리에 있을 때가 있었고 시장 상황이 좋아지는데도 저금리에 있다가 이제 오히려 문제를 키웠다.
음흠.
그래가지고 버냉키 의장과 옐런 의장 시대에 오면서부터 많이 바뀐 게 guidance라기보다는 우리가 data dependent로 가야 되지 않느냐.
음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불변의 원칙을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겠다라고 이제 하는 쪽으로 해서 지금은 forward guidance를 쓰지 않고 data dependent를 쓰는데요.
네,
이게 어제 그 파월 의장의 이 질문 질의응답에서 재밌는 얘기가 나왔죠.
음,
그 전까지와 지금까지의 차이점이 뭐냐고 했을 때 이런 점이 드러났어요. 그린스펀 의장 시절에는 연준 위원들이 회의에 올 때 그냥 오는 거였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저기 그린스펀 의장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러면 그냥 다 뭐 그런가 보다라고 가는 그러한 일종의 그 그린스펀 의장의 독주 시대였다라고 얘기가 표현이 되고, 지금 파월 의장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수많은 위원들과 수차례에 걸친 대화를 한다는 거죠.
예. 음. 예.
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이전에.
예.
그래서 대화를 통해서 서로 간의 의견을 조정도 해보고 그 다음에 새로운 의견도 들어보고 하면서 가는 식으로 지금 현재 연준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음흠.
네,
얘기가 바로 guidance냐. 앞으로 그러니까 그린스펀 의장은 워낙 강하셨잖아요.
네.
의견도 강하고 본인의 믿음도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맞아. 그러니까 내가 하는 대로 하면 돼라는 식의 분위기로 하다 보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자율을 이렇게 하겠다라는 guidance 쪽으로 쭉 몰고 갔던 데 비해서
예.
음,
지금 파월 의장은 조금 뭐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민주적인 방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죠. 여러 위원들 의견도 다 들어보고 하면서 이렇게 가는 게 좋겠다 그러면 그렇게 갑시다. 그런데 또 이런 자료가 나왔으니까 좀 우리 방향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바꿀 수 있습니다라는 data dependent으로 갔다. 이런 점에서 볼 때는 연준이 지금 긴축 기조가 더 오래 갈 것 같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또 데이터에 나옴에 따라서 언제든지 탄력적으로 바뀔 수 있다.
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연준의 가장 정확한 해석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퀀텀 F&A 최훈화 대표와 함께했습니다.